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5장 찬송하겠습니다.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이어서 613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613장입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 삶을 주관하시니 말씀으로 우리에게 영원 천국 알게 하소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의 나라 바라며 그의 의를 힘입어 소망 중에 살게 하소서. 은혜의 주 예수님, 십자가의 공로 의지해 구원받은 이 영혼을 기쁨으로 받아주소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의 나라 바라며 그의 의를 힘입어 소망 중에 살게 하소서. 위로의 주 성령님 영생으로 인도하시니 하늘나라 평강으로 풍족하게 채워주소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의 나라 바라며 그의 의를 힘입어 소망 중에 살게 하소서. 우리 곁을 떠나서 주님 품에 먼저 안기운 주의 성도 우리 모두 주께 영광 찬양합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주의 나라 바라며 주의 의를 힘입어 소망 중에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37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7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야곱과 라헬 사이에 태어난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이어지게 됩니다. 요셉은 야곱의 자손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애굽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오늘 읽은 창세기 37장부터 50장이 요셉의 이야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상은 요셉을 중심으로 야곱의 12 아들들, 곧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조상들이 어떻게 하나가 되고 민족이 되게 되는지를 설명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서막은요, 요셉의 꿈과 그로 인한 갈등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의 아들만 편애한 야곱, 상처받은 다른 아들들, 그리고 형들에게 미움받는 요셉이 나오죠. 하나님께 택함받은 가정이라고 해서 갈등이 아예 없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다만 차이점은 하나님이 이 가정 안에 있는 문제들까지 구원의 큰 그림을 완성하는 데 사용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야곱, 곧 이스라엘의 12 아들들 사이에 존재하는 분열의 원인을 드러내시고 그 문제를 치유하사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요셉을 택하셨고요, 꿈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저자는 우리가 요셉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내용의 표제를 야곱의 족보라고 그렇게 붙였습니다. 야곱은 아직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머물던, 즉 완전히 소유하지 못하고 나그네로 거하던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태어난 요셉은 이제 17살이 되었습니다. 요셉이 태어났을 때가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두 번째 7년을 마무리했을 때이니까는 야곱이 라반을 떠난 지 10년 정도 된 시점이지요. 요셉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는 일을 했는데요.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이라는 2절 하반절의 표현을 보면 여종이었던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은요, 동등한 아들들로 대우받지 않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야곱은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혀서 요셉을 편애하고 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배다른 형들에게 미움을 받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아버지 야곱의 편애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은 야곱이 4명의 아내 중 유일하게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노년에 얻은 아들입니다. 라헬만이 야곱이 결혼하기를 간절히 원했던 여인이고 나머지는 상황상 결혼하게 된 경우이죠. 그래서 야곱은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야곱의 이러한 태도는요, 다른 아들들에게 상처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요셉을 미워하게 되었고 요셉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게 된 것에는 아버지로서의 편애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야곱의 책임이 큽니다. 야곱의 심정은 이해할 수 있지만 아들들을 차별하고 그 편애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기까지 한 것은 분명한 야곱의 잘못이었습니다. 어쩌면 다른 아들들이 요셉을 미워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였지요. 이 문제를 알고 계시던 하나님은 마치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듯이, 그리고 이삭이 야곱을 20년 동안이나 멀리 떠나보내게 하셨듯이 요셉을 향해 특별한 섭리를 펼치심으로써 이 가정의 문제를 드러내시고 치유하시는 수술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하나님이 이 가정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이들의 화해와 정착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건국으로 이어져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발판으로 쓰임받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거시적으로 또는 미시적으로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했습니다. 이를 형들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한 양심적인 행동이라고 볼 여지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히브리어 본문과 다른 번역본들을 참고해 보면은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라는 2절의 9절에는요, 창세기 저자의 비판적인 의도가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있는 그대로 아버지에게 고한 것이 아니라 좋지 않게, 즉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잘못된 것들만 골라 일러 바친 거죠. 요셉은 당시에 17살이었습니다. 아직 신앙과 인격이 미성숙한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요셉이 가진 조건이 아니라 당신의 주권에 따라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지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듬어집니다. 하나님은 오랜 세월 다양한 사건을 통해서 이 요셉을 단련하시고 그를 통해서 가족 전체를 구원하셨고요. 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이렇게 신비롭고 광활함을 믿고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요, 두 번의 꿈을 꾸게 하셨죠. 성경에서 숫자 2는요, 증인 또는 확실한 증거 등을 설명하는 그런 상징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비슷한 메시지를 가진 꿈을 두 번 꾼다는 것은 그 일이 분명히 실현될 것임을 나타냅니다.
17살이었던 요셉은 자기의 꿈을 형들에게 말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길지를 예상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꿈은 요셉이 묶은 곡식단은 일어서고 나머지 형제들의 단은 요셉이 묶은 단을 둘러서 절하는 내용이죠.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형제와 아버지가 해석하기에도 요셉이 왕이 되어 나머지 형제들을 다스리고 부모와 형제들이 요셉보다 낮은 자가 되어 섬기게 되리라는 꿈이었습니다. 이 꿈은 하나님이 야곱 가족의 앞날을 보여주는 계시이기도 했죠. 하나님은 종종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계시들을 보여주십니다. 모든 약속이 성취된 후에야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요, 큰 일을 할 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이라는 큰 그림을 완성해 나가시면서도 한 사람 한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으시면서 그 믿음이 성장하도록 세심하게 역사하십니다. 우리 인생 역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커다란 물줄기를 따라 흐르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몸을 맡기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르는 것이 지혜입니다. 거대하고 광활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면서도요, 우리 개개인에게 온전히 집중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말하게 하심으로써 이후에 이어질 사건들의 빌미를 마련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 모든 사건에 책임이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만약 야곱이 요셉만 사랑하며 그에게 채색 옷을 입히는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 요셉의 형들은요, 철없는 어린 동생의 평범한 꿈 이야기라고 무심히 넘겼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이런 꿈을 주신 이유는요, 야곱과 아들들 가운데 이미 곪아가고 있던 심각한 문제를 터뜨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죄나 갈등, 분열 등의 문제를 적당히 덮어두고 모르시는 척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문제를 드러내시며 그것을 고치시는 분이시죠. 어리석은 사람들은 심각한 문제를 덮어두고 해결할 수 없는 상태가 될 때까지 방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문제를 드러내고 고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지 못해서 원망하고는 하지만 사실 문제를 드러내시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요셉의 꾼 꿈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요셉의 꿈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꿈이었죠.
오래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언약을 실행하기 위해 요셉이 꿈을 꾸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꿈은 누구의 꿈입니까? 또 누구를 위한 꿈인가요? 자신의 야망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기 위한 그런 꿈을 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세밀하게 역사하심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서 우리의 인생에 섭리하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와 은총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아픔을 드러내야 되는 일도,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야 되는 일도, 갈등과 아픔으로 상처받고 어려움을 당해야 되는 일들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이 믿음 앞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인생의 문제에 언제나 늘 함께 하셔서 우리를 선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